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중국은 왜 주가가 안 오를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금요일 시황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자발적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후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좋은 컨텐츠가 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은행 사사칠 구일공공육사 육일공공오 주식회사 제이디 부자연구소. 여러분 자율구독료 덕분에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이디 부자연구소 칠 기 인강 모집을 합니다. 예. 요번 주 일요일까지 이제 삼 일 남았는데요. 예, 주식 강의 모집을 하니까, 어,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를 구글에서 이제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그 동영상 밑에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소비 고용 회복 속 주가 국채 오르고 달러 혼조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어, 어제 나스닥은 일 점 삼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일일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사월은 역, 어, 확실히 골디락스다 라는 것이고요. 어제 실적 시즌이, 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죠. 은행주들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제 좋은, 어, 수익을 거뒀고요. 시티그룹하고 블랙록 같은 경우도, 음, 좋은 이제 실적을 거뒀습니다. 은행주들의 실적이 좋게 나왔죠. 왜냐하면 제로금리 상황이니 삼십 년 모기지 주택담보대출 수요가 몰렸고요. 그로 인해서 실적이 좋았습니다. 어, 사월 실적 시즌 스타트가 좋습니다. 이십 일부터 넷플릭스 발표인데, 어, 넷플릭스가 좋다면 기대감에 사월 말까지 빅테크가 쭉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여행주에서 실적을 발표한 델타는 실적이 엉망으로 나왔습니다. 어, 델타, 어, 분기 손실 십이억 달러, 다음 분기 손익분기점 예상, 뭐 이렇게 기사가 나왔고요. 십오일 씨엔비씨에 따르면 델타 일 분기, 어, 조정 주당 순이익은 삼 점 오오 달러를 기록했다. 예상치인 삼 점 일칠 달러, 어, 손실보다도 악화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델타는 이로 인해서 어제 일, 이 점 팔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역시 일 분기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컨택 주식이, 어, 실적이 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어, 여행 관련 주식들은 어제 줄줄이 하락을 했고요. 어, 그러나 이번에 실적 발표가 끝나면, 어, 뭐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다 다시 오를 것으로 보이므로 지금이 바닥에 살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 노동부, 어, 실업자, 어, 보험 청구 건수가 오십칠만 육천 명, 그래서 이제 칠십일만 명을 크게 밑돌한 거죠. 예, 실업, 실업률 아주 좋게 나왔습니다. 어, 사, 삼월, 어, 산업생산 전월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산업생산도 아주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어, 마켓워치 다우존스 트레이드 웹에 따르면 이날 오후 세 시께, 어, 뉴욕 채권시장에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전 거래일보다 일 점, 어, 십 점 육 비피, 십 점 육 비피가 하락한 일 점 오삼일 퍼센트를 기록했다. 지난해 십일월 초 이후 하락 낙폭으로는 가장 컸으며 사 주 동안 가장 낮아졌다. 음, 그런데 국채 수익률은, 어, 이렇게 경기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일 점 오삼일 퍼센트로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얼마 전까지 일 점 팔 퍼센트를 넘네 마네 그랬는데, 어, 십 점 육 비피가 하루에 떨어지면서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대까지 떨어진 것이죠. 이유는, 어, 일본에서 주간으로 백오십육 달러, 아, 육억 달러를 샀기 때문이죠. 그 전주는 삼십육억 달러인데 아주 크게 늘었습니다. 이러니까, 어, 금리에 영향을 받는 성장주가, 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애플은 일 점 팔칠 퍼센트, 어, 테슬라는 영 점 구 퍼센트, 어, 엔비디아는 오 점 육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 등 모두 일 퍼센트대 후반까지 치솟았습니다. 다만 우려되는 점은, 어, 경기가 너무 좋으면 테이퍼링 위험이 있다는 것인데요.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 목표 달성까지, 어, 아직, 어, 테이퍼링 시기 가깝지 않아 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연준은 고용과 인플레이션 달성 측면에서 아직 거기에 있지 않다. 뭐, 뭐 연준은 뭐 한다는 얘기예요? 테이퍼링 하지 않는다. 당분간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아, 결론은 뭡니까? 결론은 확실히 골디락스다. 어, 그리고 실적이 나오는 빅테크 주식 위주로, 어, 많이 오른다라는 겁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어, 미국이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 라는 것이죠. 어, 옐런이 중국 환율 조작국 지정 안에 환율 조작, 어, 지정 기준 축소, 축소도 검토했다라는 것이죠. 어, 블룸버그에 따르면 재닛 옐런, 어, 미국 재무장관은 취임 이후 첫 환율 보고서에서 환율 조작국 리스트에 중국을 넣지 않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옐런 장관은 환율 조작국 지정 기준을 이천십구 년 트럼프 행정부의 확대 조치 이전으로 되돌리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 이 경우 환율 조작, 어, 조사 대상 국가가 절반으로 줄어들 전망이다. 어, 트럼프 때는 그럼 어떻게 했냐? 트럼프 행정부는 상대국 정부의 시장 개입 지속 기간을 팔 개월에서 육 개월로 축소하고요. 상대국 대미, 어, 경상흑자의 국내 총생산 대비 비중을 삼 퍼센트 이상에서 이 퍼센트 이상으로 낮췄다. 어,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 팔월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어, 전격 지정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트럼프 때 환율 조작국, 어, 기준을, 어, 강화했다는 얘기인데 요것을 이제 다시 되돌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약화시킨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럼 왜 강화했을까?
이때는 중국이 관세를 때려서 어, 중, 중국에다가 관세를 때려서 어, 중국이 미국에 수출을 해서 얻는 이익을 줄이는 것이 첫 번째 목표고요. 여기에는 중국의 위안화 환율을 어, 낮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중국의 위안화 가치를 높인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러면 중국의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겠죠. 아무래도 이제 중국 돈이 비싸지게 되니까. 반면에 미국의 달러가 상대적으로 약해질 것이니까 이로 인해서 미국의 수출 경쟁력은 높아집니다. 그로 인해서 미국의 공장이 돌아갈 것이고 어, 고용이 증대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 트럼프를 찍어준 백인 노동자들이 만족할 것이다. 이것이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입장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조치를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되돌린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미국의 달러 가치를 높인다는 얘기고요. 중국의 환율을 높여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강달러 약 위안이 된다는 얘기죠. 강달러는 뭐냐? 한마디로 어, 미국이 어, 물건을 사주겠다는 얘기입니다. 누구의 물건을 사줍니까? 바로 이제 동맹국의 물건을 사주겠다는 얘기죠. 물론 동맹국 중에서 어, 미국이 말을 잘 듣는 어, 동맹국 물건 말이죠. 어, 쿼드의 인도, 호주, 일본과 같은 어, 나라들과 파이브 아이즈는 물론이고 요즘 말 잘 듣는 이유와 같은 어, 나라들은 앞으로 어, 미국이 설득해 나갈 어, 동맹국의 물건을 잘 사주겠다, 뭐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어, 누구의 물건을 안 사주겠다는 얘기냐? 어, 당장은 아닙니다. 음, 당장은 어, 왜냐하면 어, 중국의 필수 소비재를 저가에 생, 중국 같은 경우는 필수 소비재를 저가에 생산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따라서 어, 미국이 엄청난 빚을 낸 만큼 물가가 올라가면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중국은 환율을 올려서라도 미국에 수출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비싸진 달러로 중국에서 만든 소비재를 사와서 물가 안정을 이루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그러나 어, 중국이 국가 사업으로 밀고 있는 반도체 등의 어, 첨단 기술에 관해서는 어, 미국이 제재와 압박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어, 저가 물건들, 어, 그러니까 중국이 어, 뭐 필수 소비재 같은 물건들은 어, 미국이 얼마든지 수출을 해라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러나 만약에 어, 중국이 어, 무슨 뭐 그 정부의 돈으로 해가지고 어, 반도체라든가 아니면 첨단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은 이제 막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론입니다. 결론은 어, 미국이 강달러로 소비 경기를 살리겠다, 이런 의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좋다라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세 번째 서브, 서브 이슈입니다. 중국은 왜 주가가 안 오를까? 어, 상하이 종합 주가지수가 이천이십 년 칠월 주가 수준입니다. 지금 그것보다도 어, 더 떨어졌어요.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죠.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와 현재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천팔 년도에는 미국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인해서 어, 중국의 에스오에스를 쳤습니다. 중국은 어, 미국의 뜻에 부응해서 어, 과도한 빚을 일으켜서 지디피를 끌어올렸죠. 어, 과잉으로 철강 생산하고요. 조선, 그리고 철도, 부동산, 인프라 투자 같은 일을 했습니다. 어, 그러나 남는 것은 과도한 민간 어, 부분 어, 부채가 남았죠. 그래서 삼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국이 생각한 게 뭐냐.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완전히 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괜히 어려울 때 빚을 많이 내서 지디피 끌어올렸다가는, 어, 이번에는 골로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기축통화국이 아니기 때문이죠. 기축통화국이 아닌데 과도한 빚을 냈다가는 언젠가는 금리 올라가면 외화가 빠져나가면서 외환보유고가 없어지고요. 어, 곤란, 곤란에 빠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한 번에 양털깎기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미국과 사이도 안 좋습니다. 그런 와중에 경기를 끌어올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디피 목표를 육 퍼센트로 잡았는데요. 어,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뭐 팔 퍼센트가 나온다, 육 점 오 퍼센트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보다 지디피 목표가 더 높다는 얘기죠. 어, 그러니까 중국은 한마디로 과도한 경기 부양을 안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마윈이, 어, 중국 공산당의 미운털이 박혔을까라는 거죠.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앤트그룹의, 어, 운영 방식 때문일 수 있습니다. 마윈 알리바바 창업자, 어, 중국 금융 전당포 방식으로 운영, 작심 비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어, 여기서, 어, 은행은 은행을 전당포에 비유하며 은행은, 어, 담보와 보증을 요구하며 여전히 전당포처럼 운영하고 있다. 중국 금융의 이런 전당포 정신이 가장 심각한 문제다라고 이제 작심 비판했습니다. 마윈이, 어, 그 전에 많은, 많은 말을 했어요. 여기서 기사를 보시면, 어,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전당포 발언입니다. 은행이 담보와 보증을 요구하며 여전히, 어, 전당포처럼 운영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은행이 신용으로, 어, 그 대출을 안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중국의 공산당을 은근히 까는 얘기죠. 앤트그룹이 상장 직전에 마윈의 장, 어, 작심 발언을 한 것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 앤트그룹이 어떻게 세운 회사죠? 어, 알리바바의 자회사인 앤트그룹은 알리페이로 큰 회사입니다. 알리페이는 일정한 돈을 넣으면 그것을 알리바바의 쇼핑몰에서 물건을 살 수 있는 형태의 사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이제 적립식 카드, 그러니까 직불 카드 같은 일을 한 거죠. 음, 그런데 이것이 점점 커져서 길거리에서, 어, 물건을 살 때도, 어, 알리페이로 살 수 있는 거예요. 큐알코드만 딱 찍으면. 그리고 이제 돈을 송금할 수 있게 되면서 마치 디지털 현금과 같은 형태가 되었습니다. 어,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이 없었던 중국은, 어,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바로 모바일 결제로 점프를 합니다. 원래 중국과 같이 큰 나라는 인터넷도, 어, 유선보다는 무선 보급이 훨씬 빠릅니다. 그렇다면, 어, 사람들이 수많은 돈을, 어, 알리페이 금고에 넣었을 것 아닙니까? 예, 이 돈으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알리바바는 이 돈으로 시중은행에 집어넣고 이자를 따박따박 받습니다. 알리바바는 시중은행에 더 많은 이자를 주도록 경쟁 입찰까지 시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산당 눈에서 보면 이제 열불이 나는 얘기죠.
그렇다면 알리바바 그룹은 이자에 만족했을까? 아니라는 거예요. 직접 자신들이 대출을 일으켜 은행 보험업을 만들려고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문제의 마인멘트가 앤트그룹 어, 아이피오 상장 직전에 터진 것이죠. 자신은 은행이 아니고 좀 더 발전적인 핀테크를 하려고 하는데 후진적인 시스템으로 자신의 앞길을 막으려고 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발전적인 핀테크란 뭐냐라고 했을 때 어, 지금 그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이제 쇼핑몰이 있잖아요. 쇼핑몰이 있는데 어, 뭐 중국의 은행 같은 경우는 보면은 어, 은행 대출을 해줄 때 뭐 담보 대출 이렇게 해주겠죠. 그러면 이제 싸게 이자를 뭐 한 오 퍼센트, 어, 중국 같은 경우 그렇게 할 수 있겠는데, 만약에 신용대출을 그냥 했다라고 했을 때는 뭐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오십 퍼센트에 할 수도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 했지만, 그러면 이제 뭐가 비, 빕니까? 예, 중간층이 비죠. 그래서 한 십 퍼센트대에서 십오 퍼센트대 요 사이. 그거를 이제 알리바바가 했습니다. 알리바바가 이제 알리페이가 한 거죠. 어떻게 했냐면 알리바바의 입점에 있는, 어, 이런 그 이제 상인들이 있겠죠. 어, 그런 데는 이제 그 어떻게 하냐면 에스크로스로 합니다. 그러니까 물건이 들어오면 이제 뭐 여기서 뭐 물건 받은 사람이 오케이를 하면 그때, 어, 돈을, 어, 통장에 꽂아주는 형태죠. 그런데 이거를 뭐 실시간으로 꽂아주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결제를 하겠죠. 일주일에 한 번씩 결제를 하거나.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씩 결제를 하거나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결제를 하는데 얘네들이 어, 돈을 누가 갖고 있습니까? 알리바바 그룹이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러면, 어, 그 돈을 갖고 얘네들한테 줄지 말지는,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갖고 있으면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얘네들은 돈이 들어오기 전까지 돈이 없겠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 이자를 이제 받을 수가 있겠죠. 돈을 빌려주면서 이자를 주면서 이제 그 하는데 여기에는 에스크로스에 들어있는 돈으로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알리바바의 앤트그룹, 그리고 이제 얘네들 신용도를 다 체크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서, 어, 알리바바의 알리페이를 갖고, 어, 신용대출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전당포 발언이 나온 거는 어떻게 나왔냐? 담보대출로만 이제 대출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근데 수억의 진짜 많은 돈을 갖고 이렇게 신용대출을 하게 되면, 그러면 알리페이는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이런 그 공산당들이 봤을 때는 거의 뭐 은행 시스템을 알리페이가, 어, 쥐락펴락하는, 어, 그런 시스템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을 가만둘 수가 없겠죠. 결국은 앤트그룹은 십일월 이일 현재, 어, 마인 창업자가 인민은행과 증권관리감독위원회 등, 어, 당국에 조사 소환된 다음날, 음, 상장을 무기한 연기한다. 이런 이제 공고문을 냈습니다.
공산당이 앤트그룹의 아이피오를 막은 배경이 뭐냐? 일단 마윈은 시빈, 시진핑 쪽 사람이 아니고 장쩌민 계열입니다. 옛날에 세웠죠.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 어, 인터넷 그룹을 세웠으니까. 따라서 앤트그룹 상장은 장쩌민 계열의, 그러니까 반대파죠. 시진핑의 반대파. 상하이방 뭐 장쩌민 계열에 돈을 몰아주는 일이 될 것이고요. 그러니까 앤트그룹의 상장은 반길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어, 중국의 부채 늘어나는 것을 노리고 있는데 이렇게 은행이 아닌 민간 부분에서 막대한 신용대출을 일으키면 부채는 천문학적으로 늘어나고요. 중국 당국이 어, 빚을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즉 미국이 노리는 중국 최대 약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앤트그룹의 아이피오는 무기한 연기된 것입니다. 어, 중국은 지금 지디피도 떨어뜨리면서 최대한 부채를 줄이고 있는, 있는 중입니다. 이런 와중에 주가를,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 악재가 터지는 일이 반복됩니다. 그것도 정부 당국에서 터뜨리는 거예요. 중국은 기초 체력을 쌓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의 집단 면역이 존슨앤존슨 때문에 늦어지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칠월경 정도면 집단 면역이 어, 대충 마무리가 될 것이고요. 그때는 미국의 경기가 가장 빨리, 어, 세계에서 가장 빨리 회복이 될 것입니다. 미국의 경기가 코로나에서 벗어나는 순간 미국은 테이퍼링과 함께 금리를 올리면서 미국으로 돈을 끌어모을 것입니다. 이때 과도한 빚을 갖고 있던 신흥국들은 골로 가게 되는데요. 따라서 중국은 지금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의 과도한 유동성은 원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은 중국 시장은 이래서 오를 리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풀어가지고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을 오를, 올리려고 해야 되는데 바짝 얼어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중국 시장은 지금은 오를 리가 없다. 오히려 미국이 지금 어, 팬데믹이 빠르게 이제 끝나가는 순간이 더 위험한 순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거꾸로 과도한 유동성이 풀리는 미국 시장에 올인하자라는 얘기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어, 주식 매수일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뜬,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팔 일 한 달 플러스 일 일 이후인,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 일이다. 팔 거래일 상승은 삼 퍼센트가 끝나는, 어, 신호이다. 세계 일 등 주식은 더 떨어지면 정해진 비율대로 말뚝박기를 하자. 어, 세 번째, 세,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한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주식 매뉴얼을 지키다가 포모가 두렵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판 가격보다 단 일 불이라도 떨어졌다면 전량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국은 왜 주가가 안 오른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어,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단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